안녕, 저는 하이.
저는 늘하입니다.
어디서 나도 이 타워 잘 모르는데.
차가 있다.
야, 도착! 우리 택시 탈까? 나 이제 간다. 유!
아, 재밌다. 1, 2, 3가 아닌데. 언니 왜 우정이.
여러분.
안녕!
아니, 안녕 아니라고! 우리 지금 어디 가고 있는지 알아?
뭐야?
똥냄새 맡으러. <clears throat> 식사하신 분들은 죄송합니다. 으아, 똥이다! 재도전! 이번에는 어떤 거 타고 가지? 구급차 타고 가보자.
그래. 아, 찾다.
거기 구멍.
응?
친구랑 함께 같이 타볼까요? 아닌가? 일단 가보자. 오! 하이, 이번 스포츠카 타고 하자. 안 돼, 친구야! <laughs>
언니, 나 그때 내렸어.
택시 타고 가자. 택시.
내가 뒤에 타요.
가자!
언니, 어디로 가?
하이, 날개 없어졌다.